비워 드렸어요.
다 가시죠.
착하죠?
감사합니다.
그래요.
시작합니다.
날 싹해줬어요.
다시 우마루로 가면 됩니다.
우마루루루루. 캐릭터 배틀 마라톤.
자.
옵션 비디오에서 높음으로 해야 튀기지 않습니다.
어.
요
진행하려면 아무키나 누르세요.
아무키 누르세요, 다들.
진행하려면 아무키나 누르십시오.
아스테마 연타주.
진행하려면 아무키나 누르십시오.
아니, 아니.
<laughs> 누를게요.
어.
<laughs> 눌렀습니다.
음.
아, 그 마이너스 시작이라고 해야 돼?
음. 자, 오 회 제일 짧은 걸로 했습니다.
아하. 네.
날씨는 끌게요.
아, 날씨를 안 켰네. 아, 근본 없네.
날씨 키면은 비 맞아요. 비 싫어요.
비 맞으면 좋죠.
누가 일 등입니까? 세피님 일단 팰게요.
아 왜요?
<laughs> 아니, 먼저 가잖아요.
아.
기분 나쁘게 뒤로 가세요.
아 아니 싫어요.
저 위에 아이디가 안 나오네.
어 패지 마세요.
바로 팰게요.
아 싫어요.
그 다음에
들었다, 난.
와.
어, 어, 뭐야?
와.
어, 저
버지밥이다!
어, 고마워.
어?
어떻게 하는 거야?
제가 살려드렸습니다.
와우.
밀어드렸습니다. 그 큐 누르시면 스킬이 있을 거예요.
고마워요. 네, 큐 누르면 스킬이 있어요. 아, 둘 다.
우리 모두 폭력을 추방합시다. 우리 모두 폭력을 추방합시다.
나 어디 나 어디 있어?
야, 길가메시. 아까 세이버 했는데 세던데?
그래?
어.
<laughs>
아!
얘 나냐?
아.
나이스.
뭐야, 이거.
어, 뭐야, 뭐야, 방금, 방금 뭐, 방금, 방금 잘못 봤나?
에임 뭐야, 이거. 에임 개쓰레기인데?
나만 나만 왜 여기
어 뭐야?
체력만 된다면 무한히 사용할 수 있다.
큐 누르면
하지만 에임이 어렵다. 아.
<laughs> 어렵죠? 아, 그냥 패버리시네. <laughs>
<laughs> 사라졌어. 사라졌어.
어, 뭐야?
명중이다, 이 자식아!
구속.
아니.
<laughs> 아, 개웃기네.
오라오라 뭐냐, 오라오라 지금.
나 이거 뭐냐?
<laughs> 파.
아,
뭐야, 어 멈췄는데?
오지게 싸우시네요.
아니, 저 빨리 잡으세요, 일 등.
아, 별거 없네요. 먼저 갈게요.
뭐죠 이게? 뭐 이게 뭐죠?
<laughs>
우와.
일로 오세요.
이게 뭐죠?
개 떡게임이네요, 그냥.
멈추세요.
<laughs>
<laughs>
이거 뭐 어떻게 하는 겁니까?
겁나 떡게임인데, 이거.
<laughs> 아니, 일 등 어떡해. 어떻게든 잡아야 되는데.
이거 뭐야, 상자.
와우.
<laughs>
돌아오기 실화냐?
어, 뭐냐? 누구냐?
엑셀, 엑셀러레이터 이건 뭐냐? 처음 보는 캐릭터인데.
일 등 누구예요?
일단 뻔하죠. 클래스가 다르잖아요.
아, 진짜.
아니 저기 어디까지 간 거예요?
아, 나 왜 이래? 나 캐릭터 이상해.
아, 쉽네.
저 어떻게 잡죠?
아, 너무 쉽네요.
아, 저걸 어떻게 잡지? 너무 앞인데? 아니, 잠깐, 저 폭탄 벌레 뭐야, 폭탄, 아니.
너무 쉽네요. 전토검이 뭐냐? <laughs> 디아이온 뭐야, 디오? 조조 아니야, 조조?
조조야, 조조.
조조의 기묘한 모험 아니야?
맞아. 아니, 나 왜 맞아? 뭐 이상한 거 맞았다?
<coughs>
갑자기. 아, 저 일 등 잡아야 되는데, 어떡하냐.
아, 게임 너무 쉽네요. 뭔 소리야, 이것도. 어, 씨!
우는 거, 우마르. <laughs>
어, 시끄러워. 어, 어, 시끄러워.
땡깡이다, 땡깡이.
어, 극혐인데?
<laughs> 땡깡이야.
우마루다.
우마르.
세피 세대 보는 것 같아.
뭐라고?
네.
메타몽이다.
어우, 시끄러워.
어, 개 시끄럽다 진짜.
아니, 벽 만들지 마세요. 그만, 그만. 저기요?
아, 이거라도 만들어 놔야죠.
아이, 그, 그,
심심하잖아요, 일 등인데.
와, 조조.
그거 못 가요.
그냥 못 가요. 그냥 지나가면 되지.
이거 워크래프트인데 캐릭터 마라톤이래.
대헷! 대헷!
왜 안 움직여요?
대헷! 대헷!
왜 안 움직여요?
대헷!
뭐냐?
이제 뭐 가야겠다, 이제. 대헷! <laughs>
내 캐릭터 왜 안 움직이냐?
다 움직이고 있는데? 그 캐릭터가 아니고 벽 아니야?
아니. 아. 저 벽 세우는 거 뭔데요?
아니, 벽 세운 거야.
아, 이게 뭐냐고요?
<laughs> 아, 내 벽 공격당한다.
벽 부숩시다.
오, 뭐야, 스킬 데미지 바뀌네.
나이스.
아, 아, 시간 낭비했네.
어, 이거 봐.
뚱이 뭐냐? 닮으신 건가?
진짜 어, 네?
아니요, 아니요. 뚱이요. <laughs> 살 선생도 닮으신 건가? 어, 아, 뭐야, 나 이상한.
사랑해요.
사랑해요.
<laughs>
아니, 사랑.
사랑해요.
어, 뭐야. 살선생 개사기인데?
안 움직이는데? 뭐지?
네. 와.
뭐야, 뭔 소리야.
어, 이게 뭐야. 이 씹덕 같은 느낌 뭐야.
그냥 십덕 같은 느낌이 아니고 십덕이 맞아요.
치키 촉수물 확인.
벽이 좋아. 벽이 좋아.
아, 나한테 뭔 짓을 하는 거야?
아이, 스페인 뭐야?
<laughs> 둘이 아주 난리가 났네 나.
야.
재밌게 싸우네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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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오,
아!
가세요.
오, 밀어냈어. 오.
아!
사쿠라 왜 저기서 있어? 세이버.
<laughs> 몰라.
오, 오, 뭐야, 뭐야.
뭐야?
뭐야?
돌진했는데?
뭐야?
어?
제일 먼저 갔는데?
뭐야?
뭐야? 뭐야? 우리 왜 여기 있어?
몰라. 뭐야? 아니? 죽으세요.
오,
아.
쟤 누구지? 카미추 토마? 쟤 누구야?
몰라. 쟤 그거 난 나나야시키 그 만화 있거든.
그 뭔데 씹다가.
기억이 안 나네.
마침내. 아, 이게 어디?
오라 테토!
뭐야? 와.
아! 왜 나한테 그래?
뭐야, 느- 느려지는 게 다야?
미쳤다.
스킬 한 번 쓰는 건 못 써, 이거.
아, 근데 사귀긴 한 거 같은 되게.
어, 나루토다.
죽었어? 아, 내 벽 부시지 마요.
나 죽은 거야?
안 돼! 들어왔지롱! <laughs>
아. 아, 진짜, 진짜.
들어왔지롱!
나만 왜?
<laughs> 꼴등이 지롱!
어, 왜? 아, 나 왜 괴롭히는데?
<laughs> 벽 못 깨고
아,
어, 아니.
있노.
뭐야? 이거 누구야? 이상한 거.
벽 못 깨고 있노.
그거 빨려 들어오면 죽어요. 어? 뭐야? 무적 무적?
내가 쓴 거야, 저거.
<laughs>
아, 뭐야.
어, 피했다. 가야 돼. 얼른 가야 돼.
아, 노잼이네.
얼른 가야 돼.
아, 오바야!
아!
아, 죽어, 죽어, 이 멍청아, 죽어.
울기 뭐냐고 울기.
최후의 일격이다, 이 자식아. 받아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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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 살려주.
벌써 네 바퀴 돌았는데 봇? 큰일 났다. 나 왜 두 바퀴냐?
나 다, 나 다섯 바퀴 남았는데.
아,
음, 바보들은 느려.
나 멈췄어.
<laughs> 기다리고 있네. 오케이. 폭력주의!
뭐야?
<laughs> 가라!
와, 뭐야?
우리 모두 폭력을 처방합시다.
아, 써야겠다.
뭐야, 왜 이렇게 이상하게 웃어?
<laughs>
한 명 어디 갔냐, 근데?
殺そうとしたことなんて。
한 명 스킬 쓰면 사라졌는데.
잠깐만요.
아, 폭력 추방하다. 어, 나 무적이야, 멍청아.
가세요. 응, 죽어. 그건 죽어.
죽었네.
<laughs>
꼴받네.
나이스. 저희 평화롭게 가죠. 아! Moving! Moving! 어, 무빙, 무빙.
그 정도 에임으로 날 맞출 수 없다.
야.
멍청한 녀석.
어, 뭐야?
호호!
메타몽 뭔데?
Moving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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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ing?
멍청한 녀석, 일로 와라.
쟤 끝났다.
넌 뒤졌다.
쟤 끝났어 이제.
Accelerator, accelerator, mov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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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ing.
아, 끝났다. 못 죽여.
끝난 겁니까?
이것이 무빙이다, 이 멍청한 놈아.
아이씨. 아, 때리지 마세요.
이것이 무빙이다, 이 멍청한 놈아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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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<laughs>
아, 뭐네. 아깝다.
와, 잠깐만.
Moving?
스나이퍼.
Moving? Moving?
아니, 잠깐만.
Moving?
큰일 났다.
Moving? Moving? 아, 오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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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버야.
<laughs>
아니, 좀 잡어. 왜 안 잡어?
잡고 있어. 때리는데 지금 열심히 때리고 있어. 막 계속 쓸 수가 없어요.
아, 진짜.
쿨 타임. 아, 죽였어, 죽였어, 죽였어.
나이스!
에이스다. 아! 아!
어, 잠깐.
아, 무빙!
제발.
야! 야! 야!
가라고.
야! 야! 야!
아니.
<laughs> 어, 나 정지 안 했는데?
아!
뭐지?
어, 나 완주했다.
끝났어. 완주했어.
내가 완주함.
나 왜 정지했다 뜨냐?
끝났어, 끝났어.
어, 내가, 내가 끝내버렸어.
나
<laughs>
어.
일시정지했다고 뜨는데?
이게 끝난 거야.
어.
끝나서 그래.
아, 그래?
뭐야, 세피님이 먼저 언제 올라갔대?
응. 어. <laughs> 아니,
아,
어, 열심히 달렸다.
내가 봇 때렸다.
<laughs>
아,
짧게 끝냈습니다. 자, 이제 본격적으로.
너무 재밌네요.
아, 손풀기.
예, 손풀기지 뭐.
너무 재밌습니다. 예.
재밌죠?
뇌풀.
알고 있으면 알고 있어요.
와, 놀라움을 금치 못한다.
정말 너무 재밌습니다. 네. 다시는 안 해야지.
데피주 세 개.